야! 너 황태자면 다야? 나도 우리 집에서 왕자야!
해봐. 계속해? <laughs> 해도 될까? 응, 해봐. 너 나한테 반항하는 남자는 네가 처음이야. 제법 깜찍 발칙한데? 마음에 들었어.
전하, 여기가 전하의 집입니다.
어, 그래.
예.
여기가 경복궁이더냐?
예, 전하.
<laughs>
않을 수 있다고 사소한 마음이라고 내가 내게 자꾸
네, 잘 나오느냐?
하는
예, 전하.
내가 너도 찍어주도록 함.
사랑인가요? 그대 나와 같다면 시작인가요? 마음이 자꾸 그대 사랑한대요. 온 세상이 듣도록 소리치네요. 왜 이제야 들리죠? 우, 서로를 만나기
전하,
그래.
위해 이제야 사랑
저랑 군 나들이 오니까 어떠십니까?
음, 무사랑 같이 오니까 든든하군.
찾았다고.
저랑 같이 오시니 그래서 무사하신 겁니다.
<laughs> 무사, 앞으로도 쭉 나 호위해주면 안 되겠느냐?
제가 앞으로도 계속 무사하다는 말입니다.
저기서 이렇게 연못 보고 있으면 진짜 이쁠 것 같아.
전하가 더 이쁩니다. <laughs> 팔을 들거라.
우린 서로에게 이미 길들여진지 몰라. 사랑인가요? 그대 나와 같다면 시작인가요? 마음이 자꾸 그대 사랑한대요. 온 세상이 듣도록 소리치네요. 왜 이제야 들리죠? 우, 서로를 만나기 위해 이제야 사랑 찾았다. 생각해보면 많은 순간 속에 얼마나 많은 설레임이 있었는지 조금 늦은 그만큼 난 더 잘해줄게요. 함께할게요. 추억이 될 기억만 선물할게요. 다시 내 곁에서 떠나지 마요. 짧은 순간조차도 불안한걸요. 내게 머물러줘요. 그댈 이렇게 많이 이토록 많이 사랑하고 있어요. 그대야 나만
좋아.
어, 그래.
무사야, 곧 생일이신데 혹시 받고 싶은 선물 없으십니까?
응, 그치. 선물.
예.
아, 하나 생각이 났다.
예, 말씀해 보시지요.
안아주거라.
아, 얼마든지 오시지요.
음, 고마워.
마음에 드셨으면 다행입니다. 좋아. 너무 행복했다.
진짜? 어. 자, 하나, 둘, 셋. 오, 오, 무사. <laughs> 오, 무사.
무사 칼이 빠진다.
<laughs> 너 할 수 있다, 무사야.
무사, 무사 칼이 빠집니다.
무사야. 알았어, 알았어.